서경, 주서, 군석. 주공이 약왈 군석아. 주공이 다음같이 말하였다. 군석이여. 부조라 천이 강상 우은하사 은이 기추 권명이언을 아유주 기수하소니 아불 감지하노니 왈 권기는 영부 우휴와 약천이 비침가 아역 불감지하노니 왈 기종의 추루불상가 불쌍히 여기지 않았도다. 하늘이 은나라의 망함을 내려 은나라는 이미 천명을 떨어뜨려 우리 주나라가 천명을 받게 되었도다. 내가 감히 알지 못하겠지만 그 터가 길이 아름다움에 부합할 것인가? 하늘이 정성을 도와줄 것인가? 나는 또한 감히 알지 알 수 없으니 그 끝이 상스럽지 못하게 되지는 않을 것인가? 어허라. 군이 이왈 시야라 하더니 아역 불감령 우상제명하여 불영 원념 천위 월아민의 망우위하나니 유인이니라. 제아 후사 자손하여 대불극공 상하하여 알일전인 광하면 제가 부지아? 아, 그대는 이미 우리들에게 달려있다라고 말했었다. 나 또한 감히 상제의 명을 편안하게 여기지 못하여 길이 하늘의 위엄으로 우리 백성들이 원망하며 유배됨이 없게 되리라 생각하지 않는다. 이는 사람에 달려있다. 우리의 뒤를 이은 자손, 자손들이 크게 위아래를 공경하지 못하여 앞사람의 빛나는 업적을 막아버리거나 끊기게 한다면 집에 있으면서 모른다고 하겠는가? 천명이 불이라 천난심이니 내기 추명은 불극 경력사 전인의 공명덕이니라. 천명은 보존하기가 쉽지 않고 하늘은 믿기 어렵다. 천명을 떨어뜨리는 것은 앞사람이 공경히 하고 밝게 한 덕을 두루 겪고 잊지 못하기 때문이다.
재금여소자 단하여 비극유정이라. 적은 유전인광으로 시우아 충자니라. 지금 나 소자 단은 바로잡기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인도하는 것은 오직 앞사람의 빛나는 업적으로 우리 어린 아들에게 베풀려 한다. 우왈 천불가신이나 아도는 유영왕 덕을 연하여 천불용석 우문왕 수명이니라. 또 말하였다. 하늘은 믿을 수 없다. 우리의 도는 나라를 편안하게 한 무왕의 덕을 연장하여 하늘이 문왕께서 받으신 명을 놓아버리지 않게 하는 것이다. 공왈 군서가 아문하니 제문성탕이 기수명이여 신을 시즉 유약 이윤이 겨구 황천하며 제태갑하여 시즉 유약 보형하며 제태무하여 시즉 유약 이척 신호 겨구 상제하며 무함이 예 왕가하며 제조을하여 시즉 유약 무현하며 제무정하여 시즉 유약 간반하니라. 공이 말하였다. 군석이여, 내가 들었다. 옛날 성탕이 천명을 받으셨을 때에는 때마침 이윤이라니, 이윤이라니가 있어 황천에까지 이르렀으며 태갑 때에는 때마침 보영이란 이가 있었으며 태무 때에는 때마침 이척과 신호란 이들이 있어 상제에까지 이르렀고 무함은 왕가를 다스렸으며 조을 때에는 때마침 무현이란 이가 있었으며 무정 때에는 때마침 간반이란 이가 있었다. 솔유자 유진하여 보에 유은하니 고 은이 예척 배천하여 다역 연소하니라. 이것을 따라 펼친 것이 있어 은나라를 보존하고 다스렸다. 그러므로 은나라가 이예로 올려서 하늘에 배향하여 지내온 횟수가 많게 되었다. 천유순 우명이라. 즉 상이 실하여 백성 왕이니 망불병덕 명휼하며 소신병후전이 신함분주온여.
유자 유덕을 칭하여 용의 골벽이라. 고일이니 유사우사방이여든 약복서하여 망불시부하니라. 하늘은 순전히 돕고 명하시니 상나라는 충실히 백성과 왕의 사람들이 덕을 잡고 동정심을 밝히지 않은 이가 없었다. 하물며 작은 신하들 및 변방의 제후들도 모두 분주함에 있어서랴. 오직 덕을 잡고 가져 군주를 다스렸다. 그러므로 군주가 사방에 일함이 있으면 마치 거북점이나 시초점과 같이 여겨서 이것을 믿지 않은 이가 없었다. 공왈 군서가 천수 평격이라. 보에 유은하더시니 유은이 사천멸위하니 금여 영념하면 즉유 고명하여 권란이 명아신 조방하리라. 공이 말하였다. 군석이여, 하늘은 공평하여 하늘에 이르는 자를 장수하게 한다. 하늘은 은나라를 보존하고 다스리게 하였는데 은나라는 하늘이 멸망시키려는 위험을 이었으니 이제 네가 길이 생각하면 굳은 명을 가져서 그 다스림이 우리 새로 만든 나라에 밝게 드러날 것이다. 공활 군서가 제석상제 할하사 신권 영왕지덕하사 기집 대명 우걸궁하시니라. 공이 말하였다. 군석이여, 옛날에 상제께서 바로 잡으시어 거듭 나라를 편안하게 한 무왕의 덕을 권면하게 하여 큰 명을 그 몸에 모으게 하셨다. 유문왕이 상극수화 아 유화하심은 여규 유약 객숙과 유약 괭요와 유약 산의생과 유약 태정과 유약 남궁, 남궁괄이니라. 문왕이 아마 우리 중국을 다스리고 화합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또한 객숙과 괭요와 산의생과 태정과 남궁괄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다. 우왈 무능 왕래자하여 적이 교인된 문왕도 멸덕 강우국인 강우국인이시니라. 또 말하였다. 이곳에 왕래하여 떳떳한 가르침으로 인도하지 못했더라면 문왕의 덕이 나라 사람들에게 내려지지 않았을 것이다.
여규 순우는 병덕이 적지 천위하여 내 유시소 문왕하여 적현묘 현모하여 문우상제라. 유시수유 은명제 하시니라. 또한 순전하게 도와주신 것은 덕을 잡은 이들이 하늘의 위엄을 알아서 실천하였고 이에 문왕을 밝게 하여 그 덕을 인도하고 드러내어 세상에 덮이게 하여 상제에게 알려지게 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까닭으로 은나라의 천명을 받으신 것이다. 무왕은 유자 사인이 상적 유록하니 후기 무왕으로 탄장 천위하여 합류 걸적하니 유자 사인이 소무왕 유모하여 비단 칭덕하니라. 무왕은 이 네 사람이 거의 인도하여 천록을 받게 되었는데 나중에 무왕과 함께 크게 하늘의 위엄을 펼쳐 그 적을 모두 죽였다. 이 네 사람이 무왕의 덕을 밝히고 천하에 덮여 크게 남김없이 덕을 칭송하게 하였다. 금제 여소자 탄하여 야규 대천하니 여왕의 기여석으로 기재하리라. 소자 동미 제위하시니 탐무 아책가? 수망옥 불급하여 구조덕이 불강하면 아즉 명조를 불, 불문이온. 신활 기유 능격가? 이제 나 소자 단은 마치 큰 냇물을 헤엄쳐 가는 것과 같으니 내가 가는데 너 석과 함께 건너리라. 소자인 성왕은 제의하지 않은 것과 같으니 크게 우리에게 책임이 없겠는가? 미치지 못한 바를 거두어 힘쓰지 않아 노성한 사람들의 덕이 내려가지 않으면 우리는 봉황의 울음소리도 듣지 못할 것이다. 하물며 하늘에 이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는가? 공활 어허라 군아 사 기감 우자어다. 아 수명이 무강 유후나 역대 유간이니 고 군내 유유하나니 아는 불이 후인 미하노라.
공이 말하였다. 아, 그대여, 크게 이것을 살펴볼지어다. 우리가 천명을 받은 것은 끝없이 아름다운 것이지만 또한 큰 어려움이기도 하다. 그대에게 너그러이 마음쓰기를 고하니 우리는 뒷사람들이 미혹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clears throat> 공왈 전인이 부내심하사 내실 명여, 명여하사 자겨 민극하시고 왈 여 명욱 우왕하여 재단 승자 대명하여 유문왕 덕하여 비승 무강지휼하라 하시다. 공이 말하였다. 앞사람이 마음을 펴시어 모든 것을 너에게 명하여 너는 백성의 표준이 되라고 하고 말씀하시기를 너는 밝게 힘써 왕을 대할 때에는 진실하고 이 큰 명을 타고서 문왕의 덕을 생각하여 끝없는 동정심을 크게 받들라고 하셨다. 공활 군화 고여 집륜하노라. 보서가 기여 극경 이여하여 가무 은상 대비하여 사념 아천이하라. 공이 말하였다. 그대여, 너에게 나는 진실로 고한다. 태보인 석이여, 너는 나의 말을 삼가고 은나라가 망한 큰 어지러움을 살펴서 크게 우리 하늘의 위험을 생각하라. <clears throat> 여 불륜이요 유약자고와 여유왈 양아이인이라 하나니 여유함제야 언왈 제시이인하여 천유자지여든 유시이인이 불감이로소니 기여극 경덕하여 명하 준민이니 재양 후인 우비 우비시니라. 내가 진실하지 않으면서 이와 같이 고하겠는가? 내가 말하기를 물려주는 것이 우리 두 사람이다라고 하니 너는 여기에 합함이 있는가? 말하기를 우리 두 사람에게 하늘의 아름다움이 불어나서 이르게 되거든 이 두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너는 덕을 공경하여 우리의 뛰어난 백성을 밝혀야 할 것이니 크게 성할 때 뒷사람에게 물려주어야 한다고 한다.
어허라, 독비는 시이인이니 아식 극지 우금일 휴하나 아함성 문왕 공우 불태하여 비모하여 해우 출일이 망불 솔비니라. 아, 철저하게 돕는 이는 우리 두 사람이니 내가 이로써 지금의 아름다움에 이르렀도다. 내가 모두 문왕의 공을 게을리하지 않아 문왕의 덕을 이루어서 크게 천하를 덮어 바다 모퉁이 해가 나오는 데까지 따르고 복종하지 않음이 없게 하고자 하니라. 공활 군, 군아 여불해오 약자 다고와 여유 용민 우천 월민이니라. 공이 말하였다. 그대여, 내가 이치를 따르지 않으면서 이같이 자주 구하겠는가? 나는 하늘과 백성을 근심한다. 공활 어허라 군아 유내지 민덕하나니 영망불능 걸초나 유기종이니 지약자하여 왕경용치하라. 왕이 말하였다. 아, 그대여, 네가 백성의 덕을 아니 또한 시작을 잘하지 않음이 없어야 하며 끝을 생각하여야 할 것이다. 이를 어기지 말고 잘 따라서 가서 삼가 다스리도록 가라.